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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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예레미야 27장 말씀입니다. 1절에서 8절, 10, 그리고 28장 15절 말씀이죠. 28장 15절, 시드기야와 하나냐 이야기가 나오죠. 이는 야훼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28장 15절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여 들으라. 야훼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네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27장 1절에서 8절에도 그런 내용이죠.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 야훼께서 말씀으로 예레미야에게 임하시니라. 야훼께서 이와 같이 내게 말씀하시되 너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목에 걸고 유다의 왕 시드기야를 보러 예루살렘에 온 사신들의 손에도 그것을 주어 에돔의 왕과 모압의 왕과 암몬 자손의 왕과 두로의 왕과 시돈의 왕에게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그들의 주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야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너희의 주에게 이같이 전하라. 나는 내 큰 능력과 나의 은신 쳐든 팔로 땅과 지상에 있는 사람과 짐승들을 만들고 내가 보기에 옳은 사람에게 그것을 주었노라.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고 또 들짐승들을 그에게 주어서 섬기게 하였나니 모든 나라가 그와 그의 아들과 손자들을 그 땅에 기한이 이르기까지 섬기리라. 또한 많은 나라들과 큰 왕들이 그 자신들을 섬기리라. 야훼 말씀이니라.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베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내가 그들이 멸망하기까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 민족을 벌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한 10여 년 전 러시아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다고 그러죠. 러시아의 그 푸틴 대통령이 한국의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책을 열심히 읽다가 열심히 읽는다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예, 경제적인 어려움이 많아서인지 러시아 사람들이나 대통령이나 우리나라에 대해서는 많이 열려있는 편이었다고 그래요. 요즘 중국의 외교에 대해서 전람 외교라는 표현들을 많이 한다고 그러죠. 네, 전람이라는 말은 전은 전쟁을 의미하고 량은 늑대를 의미한다고 그래요. 전량, 예, 늑대. 전량 외교라는 말은 사나운 늑대와 같은 공격적인 외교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전량 외교. 코로나 문제와 아울러서 그런 전량 외교 때문에 중국은 많은 나라들로부터 외면당하고 있는 편이었는데 우리는 중국 가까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지형적인 위치, 예, 그것을 어쩔 수가 없죠. 그들을 멀리하고 싶어도 맺어진 이런 관계들이, 예, 여러 관계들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일제로부터 해방되면서 그리고 6.25 전쟁을 거쳐오는 동안에 우리는 미국과 깊은 관계를 맺어왔어요.
긍정 부정의 관계도 있겠지만 국제사회에서 어느 만큼 신뢰할 수 있는 나라가 있다면 미국이 유일한 나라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런 미국과 전략 외교의 중국, 또 멀리서 눈짓하는 듯한 러시아, 그리고 우리 가까이서 예민한 관계 속에 살아가고 있는 일본, 그런 여러 나라들 사이에서 우리는 우리 나름의 국가 내면이 어려움을 가득 안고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중인데, 심각한 위기 중에 또한 당면에 있기도 합니다. 북한과의 관계죠. 그렇지만 어떤 기회인 것도 어떻게 보면 그것이 그 위기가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 위기라는 생각과 기회라는 생각을 함께 지닌 채로 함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 관한 말씀을 증거하고 있죠. 예레미야가 선지자로 부르심 받을 당시 유다는 강대국 앗수르의 영향권 아래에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앗수르는 급속히 기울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바벨론 제국이 강력하게 떠오르면서 앗수르가 패망해 간다는 소식이 이집트까지 전해져 있었어요. 이집트의 왕, 애굽의 왕 바로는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고 합니다. 앗수르가 쓰러져 갈 때 신속하게 공격에 들어가서 진정한 강대국으로 떠오르자 하죠. 애굽 왕 바로는 유대 땅을 거쳐서 앗수르를 향해 원정을 떠나려고 해요. 그래서 우선 유대의 요시야 왕에게 연락을 하죠. 우리가 앗수르로 가는 길에 유대 땅을 거쳐가기를 하겠으나 길을 좀 열어달라 명령 비슷한 부탁을 합니다. 근데 유대의 요시야 왕은 지조가 있는 훌륭한 왕이었어요. 애굽에게 길을 열어주자는 신하들이 있었지만 왕은 굽히지 않고 거절합니다. 그래서 결국 요시야 왕은 애굽과의 전쟁에서 전사를 하게 되죠. 그 바람에 요시야 왕은 유다 역사에서 손꼽을 만한 아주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그런 왕이 세상을 떠나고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왕에 오르게 되죠. 애굽 왕과 군대가 유대를 제압하고 나서 앗수르에 도착하게 됐어요. 애굽 왕 바로는 쓰러져가는 앗수르를 손쉽게 장악하게 될 줄 알았는데, 그런데 그들이 도착했을 때 앗수르는 이미 바벨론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애굽 왕과 군대는 쓰러져가던 앗수르가 아닌 떠오르는 강대국 바벨론과 맞부딪히게 되죠. 그래서 애굽 군대는 어쩔 수 없이 그냥 되돌아오게 됩니다. 그 이후로 중동 일대는 바벨론 제국이 통치를 하게 되죠. 앗수르의 통치를 받던 유대는 이제는 바벨론의 통치로 넘어가게 된 것인데, 애굽 군대가 심각한 좌절 속에 퇴각해서 돌아오는 길에 그들은 이런 사실을 알게 됩니다. 애굽에 맞섰던 요시야 왕은 죽고 그 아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되었다. 애굽에 맞서 전쟁을 했던 왕의 아들이 새로운 왕이 되었다면 새로운 왕은 애굽을 좋아하지 않을 것은 당연하다. 그러니까 애굽으로서는 여호아하스 왕이 탐탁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애굽은 경제적인 전략 외교의 방식으로 유대의 왕을 폐위시켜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새롭게 유대 왕이 된 사람이 바로 여호야김이죠. 예, 왕의 형제들 중에 친애굽 성향의 인물을 새로운 왕으로 지목한 것입니다. 바벨론에 패배한 애굽은 가까이 있는 유대라도 확실하게 장악해야 하니까 애굽의 입맛에 맞는 새로운 유다 왕을 세운 거죠. 돈으로. 그때나 지금이나 정치 권력 세계는 비슷합니다. 나라를 이끌어가는 권력자가 친애굽인지 친바벨론인지에 따라서 국가 체제의 삶의 방향이 달라지죠. 새롭게 유다의 왕이 된 여호야김은 애굽의 뜻을 따르려고 합니다. 예, 그 사람들에 의해서 왕이 됐으니 당연하겠죠. 국가정책 전반을 친애굽의 방향으로 만들어갑니다. 그러면서 바벨론의 속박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하죠. 그러던 시기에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되었고 예레미야 17장 1절을 이렇게 전하죠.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 야훼께서 말씀으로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오늘 본문 1절이죠. 예, 천하를 장악한 것은 바벨론인데 유대는 친애굽의 방향으로 급선회하던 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에게 임해요. 예레미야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이 27장 8절에 이렇게 증거하죠. 야훼 말씀이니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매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내가 그들이 멸망하기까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민족을 벌하리라. 그 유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바벨론과 관계를 잘 맺고 유지하는 것이죠. 예전에 요시야 때처럼 앗수르에 이어서 바벨론과 관계 맺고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근데 요시야 왕이 죽은 이후에 등장한 친애굽 세력은 어떻게 바벨론으로부터 벗어나서 애굽과의 관계를 강화하려고 했나. 그러한 유대를 지켜보던 바벨론의 왕은 그냥 있을 리가 없죠. 앗수르를 장악하고 나서 국내 상황을 어느 만큼 진정시킨 다음 바벨론은 유대를 향하여 진군해 오게 됩니다. 바벨론은 천하를 장악한 강대국이에요. 그 시절에 유대는 군사적으로 대항할 수가 없었고 유대는 바벨론이 원하는 대로 따를 수밖에 없었죠. 친애굽 성향이 뚜렷했던 유대 왕은 바벨론으로 잡혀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친바벨론이라고 기대되는 시드기야가 유대의 왕이 됩니다. 예레미야 37장 1절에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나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대 땅 왕으로 삼았음이더라. 이렇게 증거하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시드기야를 유대의 새로운 왕으로 삼았다. 그런 바벨론을 지켜보면서 애굽이 곧바로 대항해 오지 않습니다. 근데 애굽은 바벨론이 무시할 만큼 약한 나라는 또한 아니었죠. 조금 늦긴 했지만 얼마 후에 애굽 군대가 예루살렘으로 진군해 오게 되죠. 그리고 그 소식을 들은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떠나려고 합니다. 예레미야 37장 5절에 증거하고 있어요. 예레미야 37장 5절 보죠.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쌀 때 쌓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애굽 군대가 두려워서 떠난 것인지 다른 사정 때문에 떠난 것인지는 몰라도 바벨론은 일단 예루살렘에서 물러서게 되었다. 그리고 얼마 후에 바벨론은 유다의 왕을 바벨론으로 불러 다시 다짐을 받게 됩니다. 유다의 국가 정책을 결정할 때 바벨론의 뜻을 반영하겠다는 다짐을 바꿔서야 시드기야가 왕을 돌려보낸 거죠. 그런데 시드기야 왕은 성격이 우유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현재 유대의 중요 직책을 맡은 관리들은 친애굽 성향이 대부분이었고 공적인 위치에 있는 선지자들도 친애굽 성향이 강했어요. 예, 현재 유대의 중요 직책, 친애굽을 대표하는 선지자가 예레미야 28장 1절과 2절에 나타납니다. 선지자 하나냐가 야훼 성전에서 제사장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만군의 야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내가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하나냐라는 선지자가 바벨론의 통치를 받지 않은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성전에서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선포를 하죠. 근데 하나냐는 영적인 제사장이보다는 종교 권력자였다라는 거. 예. 네, 선지자라는 직함을 가지고는 있었지만 신앙보다는 자신의 권력과 직함을 지키려 했던 그러한 사람이었다. 그런 하나냐에 대하여 예레미야 18장 15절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여 들으라. 야훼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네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하나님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는데 네가 어찌하여 거짓을 외치는 것이냐. 그러면서 예레미야는 하나냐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게 됩니다. 예레미야 18장 16절을 통해서 예레미야는 하나냐에게 이렇게 외치죠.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지면에서 제하리니 네가 금년에 죽으리라 하였느니라. 거짓 예언을 하면서 국가를 위태롭게 만드는 하나냐에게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죠. 그리고 나서 하나냐는 예레미야 18장 17절에 선지자 하나냐가 그의 일곱째 달에 죽었더라. 거짓 선지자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죽은 사건이 일어납니다.
국가적 위기의 상황에서 시드기야 왕은 시대의 흐름을 충분히 파악하고 있었고 유다의 왕으로서 어떤 판단과 결정을 해야 하는지를 잘 알고 있었어요. 때로는 아무것도 모르게 아무도 모르게 예레미야 선지자를 만나 대화를 나누기도 했어요. 그런데 시드기야는 우유부단했다. 유대라는 국가가 이 땅에서 사라져갈 위기에 주변 권력자들의 눈치만 보다가 시드기야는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됩니다. 예레미야 52장 10절은 증거합니다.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시드기야는 자신이 보는 앞에서 그의 아들들이 처형되는 가장 비참한 형벌을 받은 것이죠. 이어서 52장 11절에 시드기야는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 왕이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가 죽는 날까지 옥에 가두었더라. 시드기야 왕은 인간으로 가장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예레미야는 줄곧 한 방향으로 예언하고 있어요. 예레미야는 친바벨론이라기보다는 어두운 세력이나 거짓 선지자를 따라가면 안 된다는 입장이었죠. 하나냐와 같은 거짓 선지자들은 선지자의 직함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실상은 정치와 권력에 전념하고 있었고 거짓 선지자는 신앙인이 아니라 정치인이요 권력자였다. 외모와 직함은 영적인데 실상은 정치인이고 권력자고 거짓 선지자다. 근데 예레미야는 친애굽을 말하든 친바벨론을 말하든 하나님의 종이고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파한 것이죠. 바벨론의 침략으로 유다가 완전히 패망했을 때 바벨론 군대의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레미야를 불러서 말합니다. 내가 당신을 감옥에서 석방해 줄 테니 당신이 원하는 대로 가시오. 우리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도 좋고 여기에 남아있어도 좋소. 원하는 대로 하시오. 그때 예레미야는 바벨론으로 가지 않았어요. 폐허된 그 땅에 남아있다가 애굽으로 끌려간 것까지만 알려지고 있습니다. 국가들 사이의 관계는 쉽게 깨뜨리거나 맺을 수 있는 관계가 아니죠. 국가 간의 관계가 맺어지거나 깨뜨릴 때는 충분한 타당성이 있어야 한다. 오직 자신의 권력 때문에 어느 권력자가 나라들 사이 관계를 깨뜨리거나 새롭게 맺으려 한다면 심각한 문제가 제기된다는 것. 그런 의도에서 어느 선지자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외친다면 그런 사람은 거짓 선지자일 뿐이라는 것. 그런 거짓 선지자를 향하여 예레미야는 하나님은 너를 선지자로 보내시지 않았다. 너는 성경과 마음에 관심도 없는 거짓 선지자인데 어찌 너 같은 인간이 하나님의 뜻을 선포한다는 말인가. 그러면서 예레미야는 거짓 선지자를 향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합니다. 이 나라와 교회들이 다시 일어서려면 이런 일이 언제 일어나야 할 것이다. 먼저 일어나야 할 것이라는 거죠. 오직 자기 권력 때문에 거짓을 외치는 종교인들이 심판받는 일이 먼저 일어나게 될 것이다 말씀하죠.
국가적으로 긴박했던 시기에 우유부단하고 비겁했던 왕이 시드기야입니다. 국가적인 위기에서 거짓 선지자들이 오직 권력을 위해 거짓을 외치고 있었고, 비겁한 왕과 거짓 선지자들이 시대의 중심에서 권력을 향유하던 상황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선지자의 생애를 마친 것이 예레미야입니다. 지금은 누가 봐도 위태로운 시기예요. 시대적인 위기입니다. 예, 계엄령이 선포가 되었죠. 예, 계엄령 하면 우리는 그냥 일반적으로 북한 공산당이 쳐내려오나 아니면 뭐 어떤 나라가 우리나라에게 무슨 전쟁을 선포했나 아주 위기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이제는 내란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내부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리라고는 꿈에도 상상을 못한 이런 아주 위기의 시대를 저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시드기야나 하나냐 같은 사람들의 거짓과 비겁함이 밝혀지기를 열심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시대의 중심을 향하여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게 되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위기의 국가와 교회가 올바른 방향을 바라보면서 새롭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